창 여기 예, 꽁스 형님이랑 초코볼님.
한 두 개.
예.
네, 두 분이에요.
오케이. 오케이.
가시죠.
고. 우루부터, 우루. 나와도 우루부터.
그냥 창 두 개 동시에 그냥 박아버려요. 그거 복리 데미지라서
네. 화살표 대기. 김나는?
좀 더 확실하게, 확실하게.
나 우루를 못 맞춰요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.
마주 드려요? 마주?
네, 가세요. 가세요.
그렇습니다.
네.
피조물이 창이 아무도 안 맞았거든요.
갑자기 저 자리가 빠져가지고.
이번에 단상, 단상,
일단,
단상.
새로 나오니까 그거 조심하세요.
이거 좀 아플 것 같은데. 자, 이번 달에 네.
또 드릴까요?
망치 하나 쓸까요?
네, 쓰세요, 하나.
이렇게 망치 하나 하고.
네, 쓸게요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, 안 맞았어. 빼야 돼, 빼야 돼, 안 맞았어.
거북상, 거북상, 거북상. 예.
나 죽겠는데?
조금만 써.
그냥 망치 하나 더 써요. 하나 더 써, 하나 더 써, 하나 더 써.
올라갔어, 올라갔어.
씹혔어, 씹혔어, 씹혔어. 방치가 씹혔어.
안 보니까 표죠?
하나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.
방치 맞출 수 있나? 이거 맞출 수 있나?
맞출 수 있어, 맞출 수 있어, 맞출 수 있어.
나이스 얼방.
안 맞았어, 안 맞았어.
뭐야?
아이고.
다시, 다시.
빠르게 다시, 빠르게.
아, 큰일 났네.
예.
아, 근데 너 방금 왜 그거 됐지? 빨리 올라와요. 이거 시크릿이라도 해야 돼.
오케이.
쓰세요?
창에 블러드
대상이
괜찮아요?
올라갈 거예요.
움직여진 것 같은데요?
예?
대상이 좀 움직여졌었던 것 같아요.
블러드 써야 돼.
예, 창에 블러드 할 거예요.
괜찮아.
우루 잡아요.
네.
탕 누구 거죠?
이상. 단민님 거, 단민님 거, 단민님 거.
안 믿는 거 아니고, 안 믿는 거.
대상을 쟤를 잡고 네임드를 잡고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니,
아, 이거 안 괜찮은데?
가셔야 돼.
다시, 이거 다시 가야 되나?
빠르게.
지금 창 안 켰으니까.
예, 그냥 다시 가시죠.
네. 다시 가죠.
죽으라고요?
네.
네, 바닥 밟아요, 바닥 밟아요.
아,
우리의 운명은 교차하였다.
음.
괜찮아요. 시클 가능합니다.
급이라도 해야 돼.
네.
이거.
네.
우르 한 마리 더 있다.
맞춰야 돼요. 처음 거. 왜 벌써 가 있는 거야? 바닥 깔지 말고.
가보.
블러드 쓸 거예요. 창조 와주시고.
예, 창.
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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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. 이번에 또 안 맞아요.
아, 야, 야, 씨발, 나 피조물 쳤다. 아, 좋겠다.
나이스.
괜찮아요. 지금 생존기 다 있어서 두 마리까지는 어떻게 버티거든요.
피조물 쳐, 그냥. 피조물 쳐, 피조물 쳐, 피조물 쳐. 피조물 피 빼놔요.
네.
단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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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상.
맞추. 한상, 한상. 피조물 피 빼라. 피조물 잡아야 돼, 이거 내려오면. 못 맞췄나?
다음 거 왔어요.
에이, 괜찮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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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다음 거 왔어요. 다음 거.
아, 좀 땡겨. 저 붙여줘. 붙여줘. 저 뭐 전혀 못 맞추는. 아, 씨발.
전부 일단 맞춰요.
뭐야.
전부. 일단 전부 끝나고. 나이스.
스치 플래시.
여기 있어요.
대상자 조금만 들어가봐요.
오케이.
나이스.
와, 죽을 뻔했네.
나이스.
잡아야 돼, 이거.
다음 단상.
단상, 단상, 단상.
단상, 단상, 단상.
제가 버틸 수 있거든요, 이거.
네, 네임드만.
되나? 해요.
그냥 대충, 대충 해요, 대충.
나느님이 일단 대상은. 나느님 도망가.
도망가.
괜찮아요.
아,
부활할게요, 부활할게요.
이거 우리 지금 뭐 있지?
망치 하나 있을걸요?
망치 하나?